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리얼티입니다. 오늘 첫 번째 뉴스예요. 부동산 불패 상징 강남권 아파트도 급락. 예, 부동산 불패 어디는 괜찮다? 강남은 괜찮아. 송파는 괜찮아. 서초구는 괜찮아. 강남구 강남 3구라 그러죠. 그런데도 괜찮아 라고 했는데 결국은 아파트도 결국 이것도 급락한다. 이런 얘기를 나오고 있는 얘기예요. 그래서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지난해 서울 아파트 실거래가 지수는 연간 22.09% 떨어지는 거 조사됐는데 실거래가 연간 20% 넘게 떨어진 것은 2006년 조사 이래 처음이면서 글로벌 경제 위기가 터진 2008년 마이너스 10.2를 뛰어넘는 사상 최대의 하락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강남권이 떨어진다라고 보는데 우리가 되게 봐야 되는 게 이게 되게 뭐 재밌다 이런 표현을 지금 쓴 게 좀 그렇겠는데 요즘 같은 시장 분위기에서 제가 재밌다 이런 표현 쓴 게 좀 그렇고요. 어이가 없는 거는 뭐냐면 우리가 정신 차려야 되는 게 뭐냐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니 강남에서는 안 떨어진다 그랬잖아요. 강남이라서 여러분 집중해야 돼요. 강남이라는 게 왜 강남이에요? 왜 강남이 좋은 거예요? 입지 아니에요? 지하철이 있고 접근성 좋고 그러면 정말 강남 스타일 아니에요? 강남 스타일 세계적으로? 그런데 이런 강남은 안 떨어진다고 했는데 지금 강남 떨어지잖아요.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투자를 하는 거에 있어가지고 요즘 되게 많이 어렵고 힘든 거 알고 있어요. 진짜 많이 힘든 거 알고 있는데 우리가 배우고 가야 되는 거 되게 중요하다 그랬죠? 투자를 하는 거에 있어가지고 강남은 안 떨어져, 강남은 괜찮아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정작 강남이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 이거가 되게 집중이 돼야 돼요. 우리가 이성을 차려야 돼요. 여러분들 까먹지 마세요. 제가 수업을 하면서도 리얼티 쌤이 수업을 하면서도 주식 수업하면서도 이번에 또 얘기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 부동산 주식 수업하면서도 요즘 부동산 얘기를 조금 해줬는데 이 부동산을 보면서 아셔야 될 게 뭐냐면은 올라갈 때는 그 올라간 기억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는 과거의 걸 잃어버려요. 불과 1년 전 걸 까먹는다고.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라 그랬죠. 또 떨어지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떨어졌을 때 올라가던 거를 까먹어요. 여기 올라갈 때 뭐라고 핑계 댔어요? 뭐라고 핑계 댔냐고. 여기가 입지 얘기하지 않았어요? 입지 얘기하지 않았어요? 여기 뭐가 좋아짐으로써 앞으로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되고 이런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러다 가격이 떨어지면은 졸지에 떨어지면은 panic buying 상태가 되지 않냐고요. 멍. 그쵸? 머리 멍. 응? 그리고서는 여기에서 우리가 얘기했던 것들에 대해서 모두 다 까먹는다 이 얘기예요. 어? 어디 갔어 이거 다. 이러면 다음에 또 상승을 하더라도 발전이 없는 거야 여러분들.
이 가격이 떨어지고 나잖아요. 제가 온라인 세미나 때도 이번에 얘기했죠. 온라인 세미나들 안 온 사람들 다 진짜 대책이 없네. 제목이 뭐였어요? 영원한 상승이 없고 영원한 하락이 없다 그랬죠. 돌려 말하면 지금 하락하니까 다시는 이런 게 안 올 줄 알아. 문제는 뭐냐면 저번에 상승했을 때 잘 보세요. 2년 전에 상승했을 때 많이 올라갔을 때 리얼티쌤은 부동산 수업하면서 4기부터는 더 이상 투자하지 마세요. 투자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죠? 오늘 발음 왜 이러지? 투자하지 마세요 라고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2년 전에는 막 올라갈 때는 어떻게 생각했어요, 여러분? 벼락 꺼짓는다 그런 얘기하면서, 그쵸? 그리고 또 주위에서 많이 부추기지 않습니까? 2년 전엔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올라가니까 벼락 거짓낸다고 이야기하고 다시는 이렇게 부동산 못 살 거라고, 다시는 이러한 상승이 없을 거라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맞지 않아요? 지금 안 사면 큰일 난다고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 않았어요? 근데 떨어지니까 이자 가지고 어떻게 얘기하냐면 다시는 이러한 상승을 오지 않을 거라고 얘기를 해요. 이때 올라갈 때는 다시는 얘는 이제 더 이상 이 가격은 그만큼 떨어지지 않을 거라고, 계속해서 상승할 거라고 이야기해요. 정신들을 못 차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여러분들의 수억 자산을 날려먹는 겁니다. 수억, 수천 수억을. 여러분 잘 봐요. 2020년에 2년 전이죠. 3년 전, 2, 3년 전에 21년. 이때로 돌아가 볼게요. 이때로 돌아가서 잘 생각해 보세요. 이때라면 오늘이 2021년 부동산 가격이 폭등하고 있어요. 20년, 21년이라고 할게요. 지금부터 4년 전에 2016년, 2015년 때 부동산 가격이 이렇게 폭등을 했냐라는 거지. 아니죠. 이때는 그런 얘기 했습니까? 부동산이 대폭등할 거라고 막 얘기했나요? 아니잖아요. 어느 날 갑자기 난리가 났었죠. 근데 이 난리 난 거가 왜 그런지를 몰랐던 거예요. 단순히 수요와 공급 이론으로만 알았다라는 것이죠. 근데 2020년, 21년도에 오직 리얼티쌤만 여러분들 우리나라의 3대 전문가가 있죠. 폭락장 전문가. 그쵸? 폭락 올 거라고 맞춘 사람이 3명밖에 없어요. 저를 포함해서. 그쵸? 이 3대 전문가 댓글 보면 나오잖아요. 그죠? 이 댓글 같은 거에서 나오는데 이 상투에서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지방은 몇 군데 이제 조금 갈 것이다. 몇 군데 몇 군데 갈 것이다 이랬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이제 투자 조금씩만 이렇게 권장해주고 막 이랬었단 말이에요. 지방 가서 투자하라. 그리고 막바지엔 제가 이제 더 이상은 하지 말아라. 위험하다. 느낌 안 좋다. 지금 분위기 안 좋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튼간 본론 돌아와서 이때는 이렇게 상승할 거 몰랐고 여기에서는 다시는 빠지지 않을 것처럼 그랬거든요. 그 빠지고 나니까 여기에서 이제 하는 얘기가 뭐냐면 다시는 이런 상승이 없을 줄 알아요. 내 아파트 봐봐.
내가 산 아파트는 다시금 회복을 못할 줄 알아요. 내가 산 아파트는 안 빠질 줄 알았죠. 그쵸? 내가 산 아파트는 다시 회복 못할 줄 안다고요. 이게 뭐냐면 마인드, 정신이야. 정신, 마인드, 심리적인 부분이라고요. 그래서 투자는 심리예요. 투자는 이 마인드, 정신 싸움이 엄청 강해요. 멘탈 싸움이에요, 이거. 정말 대단한 겁니다. 잘 버텨내야 돼요, 여러분들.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강남 이 뉴스를 보면서 지금 서울이 이렇게 빠지는 거에 있어서 우리가 단순히 이걸 뉴스를 보면서 이 강남이 빠지는구나 그렇게만 단순하게 볼 것이 아니라, 뭐 좋아요 19개다가 싫어요 하나 뭐야 이거. 그렇게만 볼 것이 아니라 앞으로 이 강남이 빠졌을 때 언젠간 다시 가격이 올라오는 날이 있다. 제가 온라인 세미나에서도 얘기했었죠. 리얼티 쌤이 벌써 이 사이클만 세 번째예요. 예, 이 사이클만 세 번째입니다. 제가 그리고 부동산에 있어가지고 정말 크게 경험한 거가 벌써 이게 두 번째 사이클입니다. 한 번은 제가 완전 경험을 했고요. 한 번은 어린 나이에 간접적으로 본 경험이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맞췄던 거예요. 주식 사이클은 벌써 뭐 한 세네 사이클을 탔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배워가는 것이 되게 중요하더라. 강남이라고 안 빠지는 거 아닙니다. 분명히 다시 얘기하지만 오늘의 포인트는 뭐다? 얘가 언젠간 다시 오를 거예요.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2023년을 잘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2030년 갔을 때 7년 뒤에 잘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리얼티쌤한테 배운 사람들은 평생 선생님 선생님 하는 이유가 뭐냐면 자신들의 투자 인생 완전 패러다임을 바꿔놨기 때문에 그래요. 마인드를 바꿔놨기 때문에. 자신들이 평생 살면서 투자에 대한 마인드를 바꿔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2030년 갔어. 2030년 가면은요. 그러면 또 가격이 막 예를 들어 올라가 있어요. 뭐 2030년에 콕 찍어 얘기하는 건 좀 무리는 있지만 뭐 그 정도면 올라가 있겠지 뭐, 그죠? 올라갔다 내려왔을 수도 있고. 2030년까지 올라갔어요. 그럼 그때 가면 또 어디를 까먹어? 2023년 까먹는 거야. 근데 기억이 나는 사람들은 평생 이제 거기서 이제 인생 전환 되는 거지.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알아가셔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이게 된 거, 이거 어떻게 잘못된 건가? 됐네요. 예, 예. 다음 부동산 침체 장기화 조짐, 청약통장 해지 폭증. 부동산 침체 여파로 인해서 청약통장 해지자가 급증하고 있다. 그러면서 7개월 만에 86만 명이 감소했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습니다. 한마디로 뭐예요? 더 이상은 청약통장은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이것도 제가 진짜 수업 들은 분들 여기 엄청 많죠.
내가 말 바꿨으면 벌써 유튜브 댓글에 내가 테러 터졌을 거야. 제가 뭐라 했어요? 이것도 청약통장 늘 얘기하죠. 아무 의미 없다고. 제가 청약통장 의미 없다 얘기해요, 안 해요? 아, 댓글 좀 써봐. 야, 여기 댓글 야, 유튜브 보는 사람들 조회수가 140개인데 맨날 댓글은 조금밖에 없더라. 우리 유튜브 저기 선배들, 팬들, 너네만 맨날 보지 말고 나만 알고 싶은 리얼티라서 막 인기 올라갈까봐 그런 거잖아. 하지 말고 정말이에요. 이 선배들이 못됐어요, 이 사람들이. 그래서 댓글 좀 달아라. 쌤 집에 들어간다. 정말 이러지 마라. 청약 힘 좀 나자, 힘 좀. 청약, 아, 진짜 오늘 찍기도 좀 너무 힘들더라. 맥이 없어. 야, 댓글 하나 뭐 이런 거 진짜 짜증나거든. 청약 어떻게 알았어요, 제가 통장. 수업 들으신 분들, 저 청약 통장 늘 뭐라 그래요? 필요 없다 그러죠, 이거. 예, 왜냐? 왜 의미 없다 그래요? 어차피 부동산이 사이클이 있는데 이 부동산이 하락할 때는 이 청약 통장이 의미 없이 바겐세일로 그냥 들어간다 그랬죠? 바겐세일하고 심지어 세일, 그리고 심지어 뭐다? 무통장으로, 무통장 청약. 그죠? 통장 없어도 오케이 그냥 하는 거고, 심지어 마피를 넘어서는 거지. 막 준다 그랬죠? 그래서 청약통장 의미 없다고 제가 5년, 6년 전부터 저는 이거 얘기하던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 반면 상승할 때 있잖아요. 상승할 때도 이거 청약통장이 의미가 없어요. 경쟁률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우리 재작년 기억나십니까? 점수가 막 74점 이상 돼야지만, 76점 정도 돼야지만 서울에서 어딘가 뭐 좀 이렇게 틈새 이렇게 <laughs> 치고 들어가서 제 통장도 이렇게 당첨 어린 반푼어치 놓죠. 근데 요즘 어때요? 하락하니까 이제 또 하락하니까 어때요? 그냥 바겐세일이야. 이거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해약하는 거야 또. 그럼 언제 이 청약통장을 또 가입할까요? 올라가는 어느 시점에서는 또 청약통장 환장하고 가입합니다. 청통청통해요 또. 그래서 청약통장 의미가 없다. 분명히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제 와서 해약하는 거예요. 맨날 뒷북 치는 거지. 사실 차라리 지금부터 청약통장 넣는 게 나아. 차라리. 아유 참 돌겠어요. 자, 경기로 돌아옵시다. 오늘 부동산 먼저 좀 풀었고요. 경기 먼저 좀 풀어볼게요. 경기가 돌아서야 부동산이 돌기 때문에 그래요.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다가 요즘에는 개인 또 소비 지출 PCE 얘기를 또 합니다. 또 새로운 게 등장했어요. 맨날 핑계야. 그래서 사실 CPI 뭐 소비자 물가지수 가지고 엄청 얘기하다가 이제 또 슬쩍 이제 개인 소비 지출 들이밀고 있어요. 예. 근데 이제 뭐 여기서 초점으로 봐야 되는 건 뭐냐면은 소비자 물가지수가 시장 예상치를 넘은 수치가 나오면서 인플레이션, 물가가 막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 막 물가가 올라가는 속도가 둔화가 돼야 되는데 그 둔화되는 속도가 시장이 기대했던 것보다 더디다. 좀 빨리빨리 둔화돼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면서 CPI 상승률이 6.4%로 전달 상승률인 6.5에서 소폭 하락했다. 그러면서 여기서 좀 시간이 버텨지고 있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생산자 물가지수도 동월 대비에 비해서 뛰어넘었다. 예상치, 시장 예상치를 뛰어넘었다. 그래서 생산자 물가지수가 좀 높다. 이렇게 되면서 지금 요즘 나오는 얘기가 뭐예요? 미국의 금리가 계속해서 인상을 좀 더 해서 5.5%까지 올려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셨어요? 근데 그거가 과연 5.5까지 올리기 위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걸까요? 글쎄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지금 흐름이 여러분 도찌죠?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좀 눕고 있어요. 흐름상으로는. 그쵸? 올라오고 나서 좀 옆으로 눕고 있거든요. 그 여기서 옆으로 누우면서 여러분들 주가가 여기 현재 제자리에요. 가질 않고 있어요. 윗방향으로 다시 올라가지 않고 있습니다. 힘을 축적하는 시기예요. 힘을 축적하는 시기다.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 혹시나라도 혹시나 미국의 주식을 사는 분들은요, 여기에서 더 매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미국의 주가를 더 매집하라. 주가 매집하라. 요즘 같은 시대에 주가 매집하라고 해가지고 사라고 해서 사는 거 권장하는 사람은 아마 우리 리얼티 클럽밖에 없을 거예요. 미국 같은 경우도 더 매집을 좀 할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어요. 예, 그래서 계속 매집을 하십시오. S&P 같은 경우는 지금 좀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을 수 있어요. 나스닥 같은 경우도 단기적 조정을 받을 수 있는데요. 예, 그럴 때마다 좀 더 매집을 해놓는 게 좋습니다. 자, 원유 같은 경우는요. 원유 같은 경우는 이제 또 다시 한 번 더 얘가 좀 단기적 하락을 볼 수가 있겠네요. 얘는 박스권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일단 얘는 내려오고요. 내려오더라도 여기가 붕괴할지에 대해서는, 붕괴할지 여부는 모르겠네요. 근데 붕괴할 가능성보다는요, 얘는 일단 단기적으로 또 한번 떴다가 붕괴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원유는 좀 많이 단기적으로 많이 내려왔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얘는 좀 내려오더라도 단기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환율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해서 좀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대단하지 않습니까? 환율 여기에서 제가 이 유튜브 보시면 되죠. 11월 요 며칠이니? 아, 요 유튜브 찾아보세요. 11월 7일 날 리얼티쌤이 여기서 환율은 이제 여기로부터 떨어질 것입니다 라고 하고서 정말 쭉쭉 떨어졌고요. 얘는 올라올 것입니다 라고 얘기할 때마다 올라오더라도 얘는 계속해서 두들겨 내려갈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내려왔고, 그러고 나서 이렇게 해서 계속 내려가는 동안 여기 딱 올라오길래 여기서부터는 조금 얘기가 달라지겠네요. 좀 올라오겠네요 라고 해서 이야기를 했고, 얘는 많이 올라오면은 어디까지 올라온다 그랬죠? 제가요? 1300원 뭐 이런 것까지 구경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요. 결국엔 1300원 라인 있는 데까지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얘는 이제 뭐 단기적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는 조금 글쎄 좀 부담스럽네요. 뭔가 얘기하기는요. 솔직하게. 예, 솔직히 부담스러워요. 여기서 뭐 이론적으로는 그래요. 이론적으로는 그냥 살짝 내려왔다가 한번 더 올라가긴 해야 돼요. 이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이론적으로는 그런데 그냥 여기에서 좀 두드려 맞고 내려오더라도 얘는 한번 치켜 올랐다가 빠져야 되는 것이고, 얘는 만약 올라간다 하더라도 살짝 조정받고 올라간다 하더라도 thank you 뭐 그냥 그렇게 봐야 되는 구간입니다. 얘는 뭔가 어떤 답을 내기가 어려운 구간이에요. 지금부터는요. 그래서 여기서 올라간다 이랬는데 올라왔고요. 그죠? 단기적으로 반등입니다. 올라왔고 여기서부터 내려갑니다 해서 정말 잘 내려오고 있는 모양새예요. 이런 것들이 우연이 아니죠. 이런 것들이 우연이 아니에요. 중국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중국 같은 경우는 쌤이 뭐라 했죠? 중국은 투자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고, 1월 말에도 우리 리얼티 클럽 주식 수업 들으신 분들 온라인 세미나 했을 때 쌤이 뭐라 했어요? 중국 같은 경우는 투자해라 했는데 내려왔었어요. 초반엔 내려오다가 2월 초반에 내려오다가 결국엔 강하게 다시 올라오면서 약간의 윗방향을 좀 보고 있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한번 노려볼 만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해드렸는데요. 내려가다가도 올라왔네요. 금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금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투자를 해라 해서 올라갔다가 며칠 뒤에 뚜껑 열어보니까 어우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리스크 관리를 해라. 오 이건 좀 그런데 이랬는데 정말 많이 무너졌어요. 제가 이거를 요때 유튜브를 좀 못 찍었는데 쌤이 요건 좀 미안하게 생각하고, 혹시 금 투자한 사람 있으면 리스크에 대해서는 카톡방에서 쌤한테 질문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나라 국내 증시로 이제 드디어 돌아오죠. 오늘 거꾸로 하네요. 그죠? 반대로 했어요. 개인들 같은 경우는 먼저 오늘 개인들 같은 경우는 934억을 매수했고요. 외인들은 3천억을 매도를 했습니다. 선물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 910 계약, 개인 같은 경우는 1000계약을 매도를 했어요. 기관들이 오늘 좀 사들였네요. 오늘 장중에 쌤이 여기 지금 우리 카톡방 이렇게 있는데요. 카톡방에서 제가 뭐라고 얘기를 했죠? 코스피 오늘 장중이에요. 보세요. 아침 8시 36분이네요. 이게 9시 12분인가? 9시 12분에 이렇게 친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카톡방. 제가 뭐라 했냐면 9시 12분에 코스피 2446 이하에서 레버리지 무진장 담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쵸? 오늘 아침에는 좀 밀렸죠, 여러분. 장세가. 그쵸? 그래서 이렇게 아래 꼬리를 만들면서 올라왔는데요. 제가 내려갈 때마다 레버리지 담으십시오 했는데 오늘 저가가 2430, 그래서 2446 이하에서 레버리지 무진장 담으세요. 지금입니다. <laughs> 담아가세요. 오늘부터 떨어질 때까지 쏴! 막 쏴! 쌤말 듣고 내려올 때마다 물타기 하세요. 그래서 굿모닝입니다. 감사합니다. 뭐 이러면서 예, 이런 식으로 오늘 얘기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오늘 영상 하나 올렸어요. 예, 이명박 대통령이 이제 예전에 그 영상 올렸는데, 이명박 대통령이 그 대통령 시절에 부동산에 대한 거를 이야기한 게 나오더라고요. 잠깐 나와요. 그거 좀 보세요, 여러분. 수요와 공급 가지고 부동산을 할 것이 아닙니다라고 이명박 대통령이 얘기를 했어요. 그것만 가지고 얘기한 게 아니다. 그 옛날에 이명박 대통령이 이걸 알았던 거예요. 그 리얼티 쌤이 부동산 수업할 때 항상 뭐라 그래요? 수요와 공급 그거 아니다라고 얘기하죠.
많은 사람들이 수요와 공급이라고 얘기하는데 아니 그것만 봐가지고는 절대 안 된다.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 그리고 심지어 수요와 공급은요. 이런 얘기 할게요. 정말인데 안 보는 게 나아요. 차라리. 정말이야. 실전에서 안 보는 게 낫습니다. 예, 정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부동산 수업은 지금 11기가 이제 곧 있으면 며칠 뒤에 시작을 하겠네요. 그래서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는 내려올 때마다 매수해라. 내려올 때마다 매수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계속해서요. 여러분 2443, 2443 꼭 적어 놓으셔라. 2443포인트 이하에서는요. 계속해서 주워 담기를 바라고요. 2425포인트가 만약에 깨지잖아요. 그러면 정말 영락없이 더 주워 담으세요. Thank you 이러고 막 담으세요. 예, 여기는 더 깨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2443 밑에서부터는 마구마구 주워 담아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어요. 정말이야. 마지막 기회일 수 있어요. 여러분 쌤이 뭐라 했어요? 11월 초부터 올라간다. 그리고 12월에는 조정받는다. 정말 다 들어맞았죠? 그리고 1월 달에 갈 거고 2월 달에는 뭐 횡보라든가 이럴 때가 어쨌든 간에 이제 뭐 여기서부터 뭐라 했어요? 2월 달에는 조정받거나 3월 달에 어쨌든 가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요. 여기서 제가 뭐라 했습니까? 2332포인트 이하에서는 계속해서 주워 담아라 했죠? 결국 지금 여기에서 레버리지 쏜 사람들 지금 무지 많이 수익 났어요. 그죠? 계속해서 수익을 거머쥐고 있지요. 그리고 여기에서 제가 내일부터 양봉 뜬다. 그리고 이때는 제가 드디어 디데이다. 그리고 역사적인 날이 될 것이다. 이렇게 했는데 그때부터 정말 잘 올라왔어요. 리얼티 쌤이 정말 시장 하나는 정말 잘 읽어요. 그쵸? 예, 여기서부터도 계속 주워 담으십시오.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카톡방에서 뵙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투자에 있어서 성공하시기 바라겠어요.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리얼티였습니다.